오늘 다시 낮더위가 찾아오면서 더운 하루였는데요. 일요일인 내일은 남부와 제주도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오전에 제주를 시작으로 오후에는 전남에, 밤에는 그 밖에 남부로 확대되겠습니다. 비 소식이 있긴 하지만 내일도 한낮에는 30도에 가까운 기온을 보이며 덥겠고요. 제주와 남해안을 중심으로는 바람이 강하게 불 것으로 보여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도 아침 기온은 15도 안팎으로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고요. 낮 기온은 평년보다 1에서 5도가량 높은 가운데 23도에서 31도를 보이며 덥겠고 대부분 지역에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한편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차차 흐려지겠고요. 저기압의 영향으로 제주도와 남부지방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전에 제주도부터 비가 시작돼 오후에는 전남권, 밤에는 그 밖에 남부지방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전남 남해안과 제주도에 10에서 30mm, 전라권과 경남 서부는 5에서 20mm가 예상되고요. 경상권은 5mm 내외로 양이 적겠습니다. 또 내일 오후부터 모레 새벽 사이에는 제주도와 남해안을 중심으로 바람이 순간풍속 초속 15m 내외로 강하게 불겠으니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월요일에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새벽 사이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오다가 아침에 대부분 그치겠지만 수도권과 강원 영서 지역은 오후까지 가끔 비가 이어지는 곳이 있겠고 늦은 오후부터 저녁 사이에는 충청 전북 내륙에 한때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후로는 대체로 맑거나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여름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봄의 끝자락에서 다시 때이른 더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본격적인 여름의 계절로 들어설 텐데요. 올해 여름이 유독 빨리 찾아오고 있는 만큼 미리 더위에 대한 대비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